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천이 년도에 한국에 귀국해서 지금까지 이제 가족치료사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제가 또 인형치료라고 또 인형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모델을 또 연구해 왔고요.
음. 예. 예, 예.
또 틈틈이 또 뭐 글도 써서 또 작가 말도 듣게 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관계에 대해서 되게 좀 깊게 아실 것 같은데 관계를 좀 잘 못 맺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사실 이제 오늘날 가장 힘든 게 <laughs> 관계 문제입니다.
예. 그죠.
하다못해 뭐 저가 이십 년 동안 뭐 가족관계든 뭐 대인관계 연구하고 있지만 저도 제일 힘든 게 관계예요.
음.
그래도 관계를 좀 어려워하는 분들의 그 기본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음.
자기 자신과 관계가 조금 안 되는 분들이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어요.
자기 자신하고요.
그렇죠. 관계의 기술은 자기계발서라든가 뭐 간단한 심리학책 몇 권 읽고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 영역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내가 내 자신과 어떤 관계를 맺었는가, 뭐 자존감이라고 설명할 수도 있겠고, 그래서 그런 개념들이 얼마나 잘 발달됐는가가 대인관계 안에 나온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을 세심하게 배려하고 마음으로 이렇게 존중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음.
자기 자신을 그렇게 가치 있고 자기 자신을 또 존중하는.
남을 존중하는 사람이 나를 존중하는.
아, 그렇죠. 자기를 존중하는 사람의 상당수는 다른 사람을 존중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렇다면은 관계를 잘 못 맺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심리적인 그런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심리적 원인으로 본다면 일단 이제 사실 한 가지 원인이 아니에요.
네.
가장 큰 원인은 어린 시절 부모와의 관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부모와 어떤 관계를 맺었는가가 평생 형성되어지는 수많은 관계의 일종의 붕어빵 틀 같은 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붕어빵을 보면 수 뭐 천 개 몇백 개를 하지만 어쨌든 그 틀이 똑같으니까 그 똑같은 붕어가 나오듯이 수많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지만 자신도 모르게 생애 초기 경험했던 그 인간관계를 그대로 재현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네. 예. 네. 음.
원인으로 한다면 부모와의 어떤 인간관계의 어떤 모습에서 상처를 받았거나 또 그것이 좀 건강하지 못했거나 그런 경우에 좀 이제 주요 원인이 거-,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미 관계를 맺은 거잖아요. 관계를 맺어서 이제 나의 어떤 성격적인 거나 이런 게 형성이 된 건데 바꿀 수 없는 건가요?
음.
과거잖아요.
아, 예. 좋은 질문입니다.
예.
진짜. 예. 바꿀 수 있습니다. 바꿀 수 없다면 도대체 이, 이, 이런 작업과 <laughs> 저의 활동은 사실 의미가 없죠.
예. <laughs> 예. 아.
사실 완벽하게 바꿔지진 않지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예.
비록 인간관계 못하고 수줍음이 많고 또 관계 안에서 늘 긴장으로 끝나는 사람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는 장점이 있어요.
음.
그 사람이 다 바꿀 필요 없는 거예요.
음.
쉽게 말해서 모관한 부분을 찾아내고 그리고 그 부분을 조금 부드럽게만 고치더라도 충분히 예, 정상적인 삶뿐 아니라 관계 안에서 행복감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예. 음. 예. 음. 보통 우리가 관계를 맺을 때요, 관계가 틀어지는 지점이 내가 어떤 사람을 싫어해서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누군가가 굉장히 이유도 없이 미워질 때, 그럴 때 좀 어떻게 좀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음. 그런 현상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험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유 없이 싫은 거예요.
음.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싫어한 정당한 이유를 찾습니다, 사실은.
없는데 찾는 거죠.
아, 그렇죠. 싫은 거예요.
아.
일단 싫, 마음은 일단 싫어요. 싫은데 그게 불편하죠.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한 것도 없는데 싫어한다는 건 이제 내면적으로 어떤 죄책감이 올라옵니다.
음.
뭔가 내가 문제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내가 왜 저 사람이 싫은지 그 이유를 찾으려고 해요.
음.
눈을 <laughs> 동그랗게 뜨고 그 사람의 단점과 어떤 약점을 찾아내고 그걸 아, 그러니까 내가 싫은 거야 라고 스스로의 싫은 마음을 정당화시키고 합리화하게 되어지죠.
예. 예.
이제 심리학은 이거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걸 투사라고 합니다. 저 사람에게 싫은 모습은 내 내면에 있는 보기 싫은 부분이 스크린처럼 비춰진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을 싫어하는데 저 사람이 날 싫어한다고 생각하는 게 투사라는 개념인 건가요?
네. 네. 아, 그렇죠. 예를 들어서 그 엄마와 딸의 관계를 한번 설명하면 이 엄마는 딸이 행동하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예.
뭐 유치원에 가서도 쭈삣대고 자기 말 못하고 맨날 겁먹고 있고 긴장돼 있는 그런 딸의 모습을 보면서 맨날 혼을 내는 거예요.
음.
너는 왜 이렇게 그 자신감이 없냐라고 하면서 딸을 푸시합니다.
음.
그럴 때마다 딸은 더 안으로 들어가게 되죠.
예.
자, 그런데 제가 상담을 했을 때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 네.
이 엄마가 어릴 때 이 딸하고 똑같았어요. 사실 딸의 그 쭈삣대고 자신감이 없는 모습은 딸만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예.
자기 안에 가장 자기가 싫어하는 모습인 거예요. 자기 안에 여러 좋은 모습도 있지만 자기가 가장 싫어하고 고치고 싶었던 그 면인데 그 부분을 딸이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나도 그 모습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걸 인정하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미워하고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고 내가 싫어하는 이유를 정당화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누군가가 이유 없이 싫어지면 일단 자기를 돌아봐야 되겠네요.
음, 음. 아, 예. 근데 사실 이제 참 어려운 주제긴 합니다.
음.
누군가가 이유 없이 싫어질 때는 나도 모르게 그거를 정당화시키고자 여러 가지 이제 합리화할 수 있는 걸 만들어내긴 합니다.
예.
그런데 그 이면 깊은 곳에 이제 무의식적인 부분 속에 그 싫어했던 그 친구의 모습의 일부가 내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그거를 깨닫기만 하더라도 이런 패턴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걸 깨닫는 순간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일단은 이제 심리학은 아하의 경험이라고 하죠.
아하의 경험.
그렇죠. 아하, 그렇구나. 일종의 통찰일 수 있습니다.
예.
결국 아는 게 문제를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를 그럼 잘 맺기 위해서는, 매력적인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 필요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음. 한마디로 표현하면 소통의 기술입니다. 결국 건강한 대인관계 형성하기 위해서 이제 뭐 자존감도 회복도 필요하고 매너도 필요하고 엉망의 매너를 갖고 좋은 대인관계를 형성할 수가 없죠.
네. 예.
하지만 근본적으로 결국은 우리가 회복해야 될 지점이 뭐냐면 소통의 능력입니다. 상대방과 얼마나 건강한 소통을 할 수 있는가. 결국 소통의 능력이 바로 관계 회복으로 오거든요.
음.
소통과 관계는 서로 맞물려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어떤 지점에서 소통의 회복이 필요한지를 이제 찾아가야 되겠죠.
그러면 소통이라고 하면은 약간 좀 추상적이잖아요.
음.
좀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이 있을지.
그렇죠. 네. 알랭 드 보통이 쓴 아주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일까 라는 책이에요.
예.
주인공이 광고 회사 다니는 앨리스예요. 그 앨리스가 두 남자를 만납니다.
예.
완벽한 비주얼. <laughs> 정말 말 그대로 비주얼 그 덩어리예요.
음.
거기다가 엄청난 재산, 그리고 앞으로 돈 더 벌 것 같은 최강의 매력을 가진 에릭이라는 남자가 나와요.
음.
그와 같이 데이트한 것만 보더라도 주변에 있는 여성들이 선망의 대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에겐 단점이 있는 거예요. 소통이 안 돼요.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멋진 데 가서 휴가를 하고 다 좋아요.
예.
그런데 진심 어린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어린 시절 이야기하고 회사의 어려운 이야기 할 때 그거에 대해서 마치 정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죠.
음.
그러다가 이제 또 한 명의 남자가 나타납니다.
예.
필립이죠. 정반대예요. 블루칼라입니다.
블루 칼라. <laughs>
전형적인 블루칼라고 그 다음에 가진 거 없고.
네. 네.
자, 그런데 그에겐 어떤 능력이냐면 소통의 기술이 있어요.
음.
어머, 진짜 힘들겠다 라고 맞장구 쳐주고 공감해줘요. 앨리스는 누구에게 마음이 흔들리냐? 필립에게 흔들립니다. 모든 걸 갖춘 남자였으나 소통이 안 되는 엘리. 반면에 아무것도 없으나 소통이 되는 남자 필립이죠.
음.
그래서 어, 사실 소통이란 게 막연한 것보다는 결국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그 간단한 능력이 사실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지 못한 능력입니다.
예. 예. 아.
바로 그 능력에서 모든 것들이 시작하죠. 그래서 오늘날 뭐 교육학에서 아이큐, 이큐, 에스큐, 에스큐가 이제 사회, 사회지능인데 이 사회지능 능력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음. 예.
공감의 능력이에요.
음.
사회적 지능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고 그리고 그의 감정에 공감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네. 음.
이런 사람이 좋은 남자친구가 될 거고 좋은 남편이 될 거고 더 나아가서 좋은 리더가 되겠죠.
음. 그러면 공감 능력은 키울 수 있는 건가요? 아이큐나 이큐는 좀 키우기 어렵다고 알고 있는데 에스큐는 키울 수 있는 건지.
분명히 타고날 때부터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예. 음.
근데 충분히 교육되어지고 훈련되어지고 배우게 되어지면 회복이 일어날 수 있다고 저희들은 전제를 합니다.
그러면 간단한 공감의 어떤 팁 같은 걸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 같은 심리치료사들의 역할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경청하고 공감하는 거거든요. 뭐 언제나 공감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대화를 공감한다는 건 이건 있을 수가 없는데 적어도 상대편이 진심으로 이야기할 때 그 안에 자신의 감정이 담겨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비록 동의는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파수를 같이 맞출 수는 있다는 거예요.
네. 아.
바로 이 부분이 이제 소통의 기술이고 공감의 기술이죠.
예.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살다 보니까 용서할 수 없는 죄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준 것만이 용서할 수 없는 죄가 아니라 내가 너무 힘든데 그 사람 입장에서 나를 공감해주고 나에게 주파수를 맞출 수 있었어요.
예. 예.
하지만 안 했던 사람이에요.
아.
상처를 준 사람보다 시간이 흘러갔을 때 그때 내가 너무 힘든 그 순간 나를 방치하고 전혀 공감하려 하지 않았던 그 사람을 죽어도 용서가 안 됩니다.
아, 너무 공감이 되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공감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냥 모든 거에 대해서 다 공감을 하려고 하고 그냥 어떤 얘기든지 아 그렇구나라는 식으로 약간 좀 넘기려고 하는데 그거는 공감이 아닌 거네요.
음, 음. 그렇죠. 아, 그건 인위적인 거죠. 언제나 그 사람에게 맞출 수는 없죠. 뭐 평상시는 살아가지만 그 사람의 그 감정이 묻어있는 일종의 진정성 있는 그 소통 속엔 오늘 이야기한 이 주제가 드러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감은 give and take예요.
예.
내가 그 사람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그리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여줬을 때 또 이것이 또 돌아갑니다.
네. 예. 음.
그래서 언제가 또 내가 힘들고 누군가의 공감이 필요로 한 그 시간에 그가 나에게 돌려줍니다. 어쩌면 이제 한 번도 공감받은 적이 없다라고 여기고 아, 어떻게 내 주변에 어떻게 그 사람들이 다 이래? 라고 하는 사람이 있긴 할 겁니다.
예.
하지만 돌아보면 나도 한 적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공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귀를 기울여주고 공감은 순환되어진다는 거죠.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오늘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